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부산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강한 바람 덕분에 공기질이 좋아졌습니다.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. 국제항로의 출발지인 부산에서는 아침 기온 오 도, 낮 기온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처럼 일교차가 십 도 정도 차이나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북항로의 선박 운항지수는 종일 일 단계를 보이겠고요. 항해하는 데 무리 없겠습니다. 월요일에는 일본으로 출항하는 여객선 수가 달라지겠습니다. 대마도로 두 척, 후쿠오카로 다섯 척이 출발하겠는데요. 특히 후쿠오카로 향하는 선박 중 네 척은 모두 비틀호로 시간 확인 잘하고 승선하시기 바랍니다. 뱃멀미 지수 살펴보겠습니다. 대마도로는 무난한 보통 지수를 보이겠고요. 후쿠오카행에서는 바람이 다소 일어 나쁨 지수가 나타나겠습니다. 대마도와 후쿠오카에서는 맑고 화창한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낮 기온은 두 지역 모두 십오 도까지 오르며 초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. 화요일부터는 흐리고 비 소식도 있어 야외 활동을 계획하신 분이 있다면 월요일에 도착하자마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